오, 라인 반전. 오이. 오, 오늘 컨셉 좋습니다.
맞고 바로. 맞고 바로. 맞고 바로. 나이스. 바로 더, 더.
<laughs>
더, 더.
30초.
더, 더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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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받아쳐야 돼. 근데 받아쳐야 돼. 딱 보고. 그렇지, 그렇게 가야 돼. 다 받아쳐야 돼. 막을 생각하면 안 돼.
시간 다 됐어, 시간 다 됐어. 시간 다 됐어, 시간 다 됐어.
막을 생각하지 말고. 막을 생각하지 말고. 받아쳐야 돼. 그렇죠. 예. 아, 좋다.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
아니야. 안 돼, 안 돼.
마지막 한 번만 더 합시다. 라스트. 그 회원님은 딱 짤짤이 들어와서 딱 그 타이밍 캐치했잖아요. 그러면 그냥 막지 말고 막는 타이밍 빼고 큰 동작 말고 짧게. 오케이, go.
네.
오, 좋다. 오, 타이밍이. 그쵸. 같이 그렇게 하는 거죠. 그쵸. 돌아 나와요, 돌아 나와요. 그쵸. 그쵸. 아드레날린 계속.
One 아니고 one two.
두 번은 이렇게 하면 나오고 상대방도 두 번 나오다 더 이상 주먹이 안 나오면 공격 타이밍 이때다 이렇게 하고 바로 내가
계속, 계속, 계속. 같이 같이 같이. 같이, 그렇죠.
내가 세 번 되고 네 번 되고 다섯 번 내가 주먹을 몇 번 낼지 모르게 내가 딱 두 번 많이 내도 뭐 많이 더 하고 두 번 하고 가만 나오면 상대방이 딱 나오고 상대방이 공격을 이 주먹 횟수를 힘 안 주더라도 살살 하더라도 주먹을 좀 잘 먹어요.
주먹. 딱 끊어야 돼. 준비하면 끊으세요. 그렇죠. <laughs> 다운.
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여섯 번.
자, 라스트, 라스트, 화이팅!
원래는 이제 원래 이제 그 내가 공격할 때도 내가 그 맞춰서 끝내겠다라는 욕심이 있지만 처음에 할 때 보면 내가 공격하면서도 상대방의 공격이 있더라고.
컷. 그렇죠. 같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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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.
그러니까 처음에 나갈 때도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좀 이렇게 나가는 경향이 생겨요.
그렇죠. 좀 더 낮게 돼.
왜냐면 방어와 공격을 같이 한다는 그 생각 때문에.
마지막 30초.
어차피 앞에서 때려요.
이거 하지 말고, 머리 보호하지 말고, 빨리 때려야 돼, 그냥. 머리 보호하지 말고, 그렇죠. 그렇죠. 머리 보호하지 말고, 바로. 그렇죠. 머리 보호하지 말고.
세 번 할 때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딱 나가더라고.
15초.
그러지 마세요. 주먹 네 번 해야 된다. 다섯 번째 딱 하고 하고 싶은 거 해요.
그렇죠, 바로.
내가 하고 하면 하지 말고 어차피 세팅한 게 아니고 죽이는 사람이니까 정수가 생겨.
예, 감사합니다.